끝.
일감이군.
킬가. 띵. 났어. 아하. 세상에 마상에. 어, 이거 못 가는데. 버리기가 어정쩡하네요. 뜨거우니까 조심해.
우화성이 간다. 돌아오지.
오케이, 오케이.
파티를 시작.
드레이븐 내고 뭐 천천히 갑시다. 맞아보아요. 음. 뭐가 안 돼요. 드레이븐 살아야 돼. 음. 오케이. <clears throat> 쫙쫙쫙.
생명을 끌어안고
쫙쫙쫙. 후. 상대방 뭐 안 할 거야 아무것도? 뭐 우리가 좋긴 하지만서도. 빠람빠람. 상대방 아무것도 안 한다는데 우리가 뭐 환영해 줘야죠 아마도. 오케이.
망설이지 않아.
뭐 넘어갑시다 이거는. 음. 아. 으아. 오케이, 쫙쫙쫙. 다음부터 킬각.
잠깐 사랑했어.
그대로 달려보아요. Kill to the 각. 훅.
잘 보고 배워.
잘 보고 배워. 킬각. 일각. 헛. 역시 강하구만.
다 이 드레이븐님이 활약한 덕분이.
오랜만에 쓰는 버리기 deck도 여전하네요. 여전한데. 음흠.
눈뚜루. 일 턴에 바로 못 가는 게 좀 슬프다. 오케이. 이.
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
저런. 자, 맞아주고 봅시다.
도와주세요.
일단 바위는 좋고요. 정확히 바위만 좋네.
잔나님, 제가 응답하겠습니다.
힘줄 수 없죠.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이것만. 탕. 음. 그흠.
신나게 파티를 즐겨보자고.
겸손을 배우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막, 맞게 막아야 돼요. 나중에 그냥 안 맞고 그냥 하다가 보면 우리가 터지거든요, 게임이.
전쟁의 바퀴는 멈추지 않는 법.
이렇게 스팸은 안 나오면 돼요. 아우, 쉣.
카드 바닥 걸려.
저걸 잡을 게 없다는 사실이 너무 슬픈데 큰일 났다.
좀 도와주세요.
이게 우리가 필드가 밀리다 보니까 답이 없어지겠는데요.
더는 안 된다.
다음 턴에 레벨업은 안 돼요. 드레이븐 좋고요. 음흠. 안녕하세요, 균유님. 어우, 명소만 나오지 마라. 오케이. 패 레벨업이 조금 더 빨라지고 있긴 하네.
운이 좋다고 생각하겠지.
어휴.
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 짓는 것.
다음 턴에 이거 저거 잡아봅시다. 바로바로 잡고 생각합시다. 두루두루둥. 스페 레벨업은 약간 곤란해져가지고, 음, 하나, 둘,
좋게 말로 할 때 들으랬지? 좀 아플 거다.
일단 달려가요. 띠리링. 오케이, 오케이. 쭈. 다행입니다.
일라, 전투 중에도 틈틈이 즐기라고.
전투가 기쁨이라면 그게 바로 즐기는 거 아니겠어?
음흠. 음흠. 살았는데요. 뭐, 이 정도까지 가도록 하죠. 다음 턴에 이거 저거 잡아야 돼가지고.
일단 잡고 봅시다. 바이 잘 가요. 다음 턴 사이온 준비 완료. 사이온 첫! 저기도 핸드가 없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명소 없으면 끝나요, 저 deck은. 어, 위험, 위험천만했다. 음, 이번에는 저분인가요? 빵태웅. 오케이. <laughs> 님도 오늘 잠 못 자고 있음? 안타깝군요. 나도 아까 잠 못 잤음. 어우. 뻥. 자, 뭐 사이온 스택은 쌓이고 있어요. 사스택. 삐삐삐삐삐삐. 갑니다. 드레이브.
드레이븐님의 시간이.
음흠.
한번 놀아볼까?
놀아볼까? 끝. 둔뚜룽. 응.
어디 돈 좀 벌어보실까?
드레이븐 레벨업 위주로 한번 가봅시다, 이번 판은. 될지는 모르겠지만. 오. 한번 가고 봅시다. 드릉. 야, 상대방 힐링의 힐링의 달인이네. 힐링의 달인이야. 띠링 띠링.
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있나?
갑시다. 공포에다가 요거면 웬만하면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겠죠? 음. 일단 힐링은 막았고.
요렇게 되니까 또 드레이븐 레벨업이 또 그렇게 급한 건 아니었어. 생각해보니까. 음, 두 개 다 드로우로 씁시다. 뭐 그래도 다른 거라도 어떻게 뭐 모아야지.
소금과 바느질로 몸속의 피를 깨우리라.
음, 깨고 원수. <clears throat> 오. 오. 길 잃은 영혼이 한 번 더.
새로운 모험을 떠나는 거야.
음, 일단 좋아요. 뭐 이렇게 넘어가고 다음 턴 뭐 킬각 냅시다. 띠리디리디. 일단 뭐 요렇게 쭈루룩 쭈루룩 자작 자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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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락. 오, 삼 대 좋았고요. 다음 턴 킬각 준비 완료. 갑시다. 요걸로 끝.
일감이군.
킬각. 킬각. 둥두둥. 헛. 확실히 버리기 deck이 괜찮다. deck이. 뭐 굳이 뭐 사이온 레벨업이 안 되더라도 요렇게 밀고 들어가니까 상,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하네.